한 나라의 간절했던 소원이 하루아침에 끔찍한 악몽이 되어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넘쳐나는 관광객에 제발 좀 그만 오라고 빌었던 일본에서 바로 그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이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유명 관광지에서 터져나오던 비명이었습니다. 뭐 오버투어리즘이라고 하죠. 사람이 너무 많아서 현지인들이 살기 힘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소원이 정말 너무나도 빠르고 격렬하게 이루어져 버린 겁니다. 자, 보세요. 단 삼 일 만입니다. 중국에서 일본으로 가는 비행기표가 무려 사십구만 천 건이나 취소됐습니다. 전체 예약의 삼분의 일이 그냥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거죠. 특히 상황이 심각했던 곳은 바로 오사카였는데요. 중국 단체 관광객, 그러니까 유커에 대한 의존도가 아주 높았던 곳이거든요. 이곳 주요 호텔들의 중국인 관광객 예약 취소율이 와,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호텔 로비가 텅 비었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이 입게 될 잠재적인 경제 손실액이 얼마냐? 바로 이조 이천억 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십일조 원입니다. 이십일조, 정말 상상도 안 가는 금액이죠. 아니, 어떻게 세계적인 관광대국이 이렇게 한순간에 수십조 원짜리 위기를 맞게 된 걸까요? 일본의 관광 대박 신화는 어떻게 하룻밤 만에 수십조 원짜리 악몽으로 돌변했을까요? 오늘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 분석이 흥미롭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꼭 응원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이 아이러니한 상황, 소원이 이루어진 배경을 짚어보고요. 이 모든 걸 촉발시킨 외교적 갈등과 그로 인한 연쇄 취소 사태의 파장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 속에 숨겨진 기회는 없는지, 또 일본 관광산업이 앞으로 어디로 향하게 될지 그 방향까지 예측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사태가 터지기 직전의 일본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그때 상황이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너무 잘 나가서 문제였던 거죠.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된다는 말이 딱 맞았습니다. 특히 교토 같은 곳은요, 관광객 때문에 주민들이 버스를 못 탈 지경이라는 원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길은 쓰레기로 넘쳐나고 소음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중국이 이십삼 퍼센트로 단일 국가 중에서는 가장 많은 관광객을 보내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바로 이 점, 한 국가에 대한 높은 의존도가 사실은 일본 관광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시한폭탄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시한폭탄의 스위치를 누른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그 시작은 한 정치인의 말이었습니다.
이 흐름을 보세요. 정말 숨가쁘게 진행됩니다. 십일월 칠일 한 총리의 발언이 나오자마자 중국이 즉각 반응했고 불과 일주일 만에 정부 차원의 일본 여행 가지 마라 라는 권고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틀 뒤 중국발 항공편 취소율이 무려 팔십이 점 일사 퍼센트라는 이건 뭐 거의 일본행 하늘길이 막혔다고 봐도 무방한 수치를 기록합니다. 정치적 발언 하나가 경제보복으로 이어지는데 열흘도 채 걸리지 않은 거죠.
이렇게 시작된 외교 갈등은요, 곧바로 일본 관광산업에 재앙과도 같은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중국의 대응은 정말 전방위적이었습니다. 단순히 여행객만 막은 게 아니에요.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막고 일본 영화 개봉도 밀어버리고 문화 교류 행사도 줄줄이 취소했습니다. 심지어 군사훈련의 해경 순찰 강화까지 경제, 문화, 안보 모든 분야에서 일본을 동시에 압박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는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전문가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는데요. 이건 마치 전 세계를 멈춰 세웠던 코로나 팬데믹 초기와 맞먹는 충격이 일본 관광업계만 콕 집어서 덮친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모든 이야기가 그렇듯 이 이야기에도 다른 측면이 존재합니다. 일본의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재앙 같은 위기가 오히려 예상치 못한 기회로 다가오기도 했다는 겁니다.
이번 사태의 충격파는 일본 전역에 똑같이 퍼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지역별 관광 전략의 명암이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국 단체 관광객에 거의 올인했던 오사카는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았죠. 반면에 처음부터 미국, 유럽, 호주 등 다양한 나라의 관광객을 유치해왔던 도쿄는 거의 타격이 없었습니다. 충격을 흡수할 완충장치가 있었던 셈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텅 빈 호텔 로비를 보면서 누군가는 망했다고 절망했지만 다른 누군가는 아, 드디어 숨통이 트인다. 이제야 왜곡됐던 관광시장을 바로잡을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북적이던 인파가 사라지고 호텔 가격도 내려가니 오히려 내국인들이나 다른 나라 관광객들이 여행하기엔 더 좋은 환경이 된 거죠.
결국 이번 위기는요, 일본이 오래전부터 고민은 해왔지만 차마 실행에 옮기지 못했던 숙제, 바로 관광객 다변화를 강제로 시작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차트가 바로 그 희망을 보여줍니다. 중국 관광객이 이십삼 퍼센트나 빠져나간 건 분명 뼈아픈 일이죠. 하지만 그 빈자리를 한국, 대만은 물론이고 미국 그리고 중동이나 독일 같은 새로운 시장의 관광객들이 빠르게 채워주고 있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훨씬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관광 생태계를 만드는 길일 수 있습니다.
현장의 움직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예를 들어 도쿄의 한 인력거 업체는 중국 손님이 싹 사라졌는데도 유럽이나 동남아 손님으로 그 자리가 채워져서 매출에 거의 변화가 없다고 하고요. 일부 호텔들은 중국인 예약이 취소되자마자 다른 국적의 대기 고객들로 객실이 바로바로 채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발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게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뭐 단기적으로는 일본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는 오히려 항공권이나 호텔을 더 싸게 구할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크게 보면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외교적, 정치적 변수 하나가 내 소중한 휴가 계획을 한순간에 망쳐버릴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번 사태는 일본 관광 산업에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위기일까요? 아니면 체제 자체를 더 튼튼하게 바꾸는 촉매제가 될까요?
한 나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더 다양한 손님을 맞이하는 더 건강한 관광 대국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속 흔들리게 될까요? 일본 관광산업의 미래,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저희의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